오늘 안개가 많이 꼈네. 지금 피닉스 골프장을 가는데 에코파크에서 하노이를 관통해서 서쪽 지역으로 가거든요. 거리는 68km인데 지금 현재 토요일 날 오전 아침 9시 30분이거든요. 근데 엄청 많이 막혀요. 지금 이 중심이 많이 막히다 보니까 지금 1시간 한 4, 50분 이상 걸리는 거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거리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걸리는 시간이어서 좀 그 시간 같은 거는 관리하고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도심을 조금 빠져나오니까 좀 속도가 빨라졌어요. 날씨는 참 좋은 편입니다. 엄청 덥겠네. 이제 한 10km 남았는데 한 2시간은 꽉 채웠네요. 의외로 이게 하노이 도심을 통과하는 것만 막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이제 골프장 근처로 오면 이 국도에 접어들잖아요. 그러니까 국도의 그 2차선, 왕복 2차선이죠. 이런 도로들이 굉장히 되게 슬로우하게 가요. 그래서 실제로 구글 내비게이터나 이런 쪽에서 알려주는 시간, 그 시간을 충분히 잡고 미리 체크하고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톨게이트가 다 있네. 이게 고속도로였는데 이렇게 느렸던 거야? 사실 오늘 그 약간 그 흐린 것 같았는데 구름이 꼈는데 지금 쫙 걷히고 났더니 차가 지금 후끈할 정도로예요. 오늘 기온이 한 32도까지 간다고 하니까 좀 더울 것 같네요. 각도가 60도가 넘네. 멋지네. 와, 그냥 이거 뭐 관광 온 것 같네. <laughs> 경관이 좋은 곳에 만들어 놨군요. 사람들이 올 수 있게. 베트남의 그 70%가 산악지대라고 하는데 진짜 생각보다 가파른 산들이네. 어렵게 오긴 했는데 와보니까 주변 경관도 너무 멋있고 좋은 것 같으네. 한번 게임 한번 잘해볼게요. 간신히 티오프 시간 30 한 5분쯤 전에 도착했네요. 백 내려야겠죠?
그렇습니까?
아유, 하고 백 이름 같은 거 안 해놔?
네, 어차피 여기 형님 이름 써 있을 거 아니야.
내 건 영어 한글로 써있지?
상관 여기 저기요. CS 김, 오케이?
아무것도 안 줘?
예. 내려가서 찾으셔야 돼요.
오, 여기 지금 룰이 약간 독특하네. 오. 그럼 여기 지금 현재 체크인 하는 거야?
네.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
오늘 사람 엄청 많아요. 날씨도 더울 거예요.
여기다 지금 돈을 내나? 아니면 끝나고 내나?
끝나고 지금 내요.
지금 내?
네.
아니 여기 너무 뭐 거액 같은 거 너무 많이 확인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어요.
예, 예.
여기 독특해요. 푸드 파우치 이렇게 케이스가 없어. 비밀번호 누르는 키인가 보지?
예, 예. 원래 있던 데가 그냥 꽉 찼으니까.
여기 식당?
예, 이거 바우처 내고 식당.
좀 이따 뭐 밥 먹으면 되겠네.
저 형님 뭐 드실래요?
뭐 뭐 있어요?
뭐 청국장, 우거지 해장국, 그 다음에 라면, 김밥, 또 김치찌개, 뭐 된장찌개 다 있어요.
미역국, 뭐
미역국, 소고기 묵국.
미역국. 아, 저 소고기, 저 미역국 먹을게요.
미역국.
저 소고기 묵국.
오케이.
여기는 키로 돼 있어. 아, 여기가 식당이에요? 어디로 나가라는 거야? 아니, 차 타는 대로 다시 나와?
Đi theo anh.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내거 아까 가지고 가는데?
생각 올게.
응. 가 아니고 우리가 갈 거는 드래곤 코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니까 한 두 팀 정도가 밀려 있네요. 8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자도 그래. 오케이. 아, 멋있어요. 경관 너무 좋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Good shot! 오, 좋다. 자, 드디어 첫 홀 무사히 페어웨이 안착했습니다. 와, 여기 경치 보세요. 지금 현재 카트 타고 찍는 건데 대박이다.
Ok, ok.
아, 거리가 너무 차이 나는데요? 제가 제일 거리가 짧아요. 어우, 꽃장 같습니다. 오, 야, 경치 너무 좋다. Good shot. 아, 플랜지.
좋다. 나이스.
좋다.
아우, 아까비.
아, 버디 놓치네. 욕심 셌어.
아, nice nice 파.
파, 파.
아우, 운 좋게 파했어요. 두 번째 홀은 파 9번, 아홉 번째 홀에서 하거든요. 핸디 4. 저 앞쪽 보고 치면 되는 것 같아요. 우도 그래.
어, 좋아요. 샷. 아이고, 안 된다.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오늘 싱글 하려고 너무 세게 치는 것 같은데? 앞발 오르막이어가지고 약간 오른쪽 보고 쳤는데 뭐 내려왔겠죠? 저기도 좋은 것 같은데요?
뭐니, 아.
잘 쳤지? 10번 홀, 이게 파3 홀인데 저희 세 번째 코스, 그리고 blue tee 136m인데 한번 거리 볼까요? 이쪽. 아, 멋지다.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를 것 같네요.
오,
좋다.
Good shot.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와, 방향 좋다.
Good shot.
좋다.
빨래줄 샷이에요.
아이고, 우측. 오른쪽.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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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약간 오른쪽으로 쳤는데 lie가 없네.
오른쪽 많아요.
아,
아, 너무 약하다.
오케이.
아,
오, lie가 이렇게 없죠?
아, 이걸 뭐 맞추지?
싹 갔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내리막에 흑석 lie였는데 그걸 놓쳤어요. 이거 파를 놓쳤네. 오늘 이상하게 여기서 퍼팅을 되게 못하는데 어쨌거나 이게 스윙 스트로크랑 퍼팅 스트로크를 동시에 바꾸니까 퍼팅이 쉽지 않아요.
아,
아야야야야. 전혀 문제 없어요. 전혀 문제 없어. 전혀 문제 없어. 써.
샷!
자,
12번째 홀. 저희 기준으로 다섯 번째 홀인데, Blue 531야드 486m. Good shot!
Good shot 아니야. 이게.
Good shot 아니에요? Good shot인데.
괜찮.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쫙쫙 뻗는다.
Good shot. 아, 좋은 곳으로 갔다. 와, 돌이 많아.
이야, 와, 이런 걸 또 다 먹게 되네요. 아, 챔피언 코스예요.
챔피언 1번.
아, 멋지다. 아, 임팩 좋다. 여기 홀이 굉장히 하롱베이 같은 산세를 갖고 있어요. 하노이 근처에 있는 합빈 쪽에 하롱베이라고도 불리는 것 같아요. 지상에 있는 하롱베이. 어쨌거나 멋지네요. 아이, 생크 하나면 어떡해. Nice! 아, 와. 아, 진짜 멋있다. 좀 야간데?
인호.
Nice. 근데 사실 저는 너무 오랜만에 이 더위를 만나서 약간 덥고요. 사장님 올 때 형님 보니까 물을 굉장히 많이 준비하신다고요? 여름철에?
대병, 깡깡 얼린 대병 2개.
월 1.5리터짜리? 1리터짜리?
1.8리터 있잖아요.
1.8리터짜리 이걸 얼려가지고 두 개 갖고 와요?
예.
아, 대박. 평상시에 한 3, 4월 달에는 그냥 물 조그만 페트병 저거 한 두 개는 있어야 돼요, 그죠?
2개 정도 있으면 조금 더 이제 지나면은 저것도 지금 뭐 안 얼려왔는데 다음에는 얼려와야지.
아, 예. 아,
얼려가는 거를 여기 19번 홀에서 다 팔아.
19번으로 팔고, 그럼 사가면 되겠네요.
그렇지.
어떤 거?
네, 차 어디?
Bye bye. See you. 이렇게 해서 직접 씻네요. 여기가 일반 그 베트남이랑 약간 다른 거는 일단은 name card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직접 그 name을 잘 써놓은 그거를 캐디백을 실제로 그 내려보내야 되고, 실제로 그게 쌓여 있는 곳에 가서 자기가 이제 자기 캐디에게 어디 있는지 그걸 알려줘야 되고, 나중에 게임이 끝나고 나면 그 시점에서 이제 또 차한테 바로 씻고 그리고 나서 씻으러 가는 게 약간 다르네요. 여기가 오늘 그 임시 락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본라카로 다시 내려가서 거기서 짐을 좀 놓고, 그리고 이제 1층에 있거든요. 거기 가서 샤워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